네, 안녕하세요. 임서진입니다. 제가 오늘 이번 시간에는 이 방금 이마트에 갔다 왔거든요. 이마트에서 이것도 구입했는데 핫휠, 핫휠, 이런 핫휠 자동차를 구입했는데요. 어, 이거 중에서 하나를 찍으려고 하는데 일단 먼저 미스터리 팩을 하나 해볼게요. 네, 미스터리 팩을 한번 해보는데 이게 핫휠이 네, 이거 기존 이렇게 자, 자동차 이거 학교에서 파는 것보다는 더 좋다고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는데, 네, 한번 뜯어볼게요. 뜯어보니까 네, 스티커가 하나 들어있고요. 자동차가 하나 들어있, 네, 자동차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오, 꽤 멋지게 생겼죠? 네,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네, 이건 스티커. 네, 핫휠 스티커가 있고요. 자, 이것도 보면 자, 이렇게 자동차가 나는데요. 자, 보시면 이렇게 비교가 되시죠? 네, 이렇게 그냥 기존 자동차는 이렇게 좀 부실하게 만들어놨는데, 자, 이런 거는 진짜 멋지게 생겼네요. 네, 이거 한번 구매, 구입해보시는 거 좋은 것 같고, 이거 진짜 잘 굴러갑니다. 자, 보세요. 잠깐만요. 자, 네, 잘 굴러가죠? 네, 지금 여기 유리라서 직선 코스로 잘 안 가는데, 아, 이런 식으로. 네. 네, 잘 가죠? 네, 이런 식으로 제품이 되어 있는데, 네, 이런 식으로 제품이 되어 있고요. 네, 다음에는 한 번 더, 한 번 더 미스터리 팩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